Digital Logic Final Lab Vending Machine Circuit 아, Vending Machine Control Circuit 설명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화살표가 들고 있는 이 구역이 Vending Machine Controller의 next stage logic이며 이 각 아웃풋들은 여기 A 플러스는 A의 D flip-flop, B 플러스는 B의 D flip-flop, C 플러스는 C의 D flip-flop으로 들어가서 A로 변형돼서 다시 각 출력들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지금 드래그 하고 있는 부, 부분들은 Vending Machine Controller의 아웃풋 logic이며 이 아웃풋은 음료수를 반환하는 제트원과 잔돈을 반환하는 제트제로로 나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엑스원은 천 원 input, 엑스제로는 오백 원 input이며 이 아웃풋에 대한 A, B, C 값들이 state 상태의 번호를 나타내기 위해 이, D, 이 디코더에 연결되어 칠 segment에 연결하였습니다. 그럼 이제 오백 원을 계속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제 오백 원을 계속 넣으면 오백 원, 천 원, 천오백 원 음료수가 나오고 다시 오백 원이 들어가서 오백 원, 천 원, 천오백 원 음료수가 나오는 형태로 반환이 되며 이제 오백 원인 상태에서 천 원을 넣으면 천오백 원에서 음료수만 나옵니다. 이제 천 원을 넣어서 천 원, 이천 원일 때는 음료수와 오백 원을 반환합니다. 네, 이렇게 이천 원, 이천 원 넣었을 때 음료수와 잔돈을 반환하고 다시 state 제로인 제로를 나타내는 형식을 볼 수 있습니다.